봄과 가을 따뜻해 여름은 더워 겨울에는 너무 추워. 이런 사계절과 다양한 날씨 변화되는 이유는 무엇일까? 바로 지구 자전축이 기울어진 채로 공전해서야 태양의 고도도 알아볼 필요있어. 태양이 지표면과 이루는 각 이것이 태양의 고도. 태양의 남중 고도는 태양 고도 가장 높을 때야. 계절에 따른 태양의 고도는 어떻게 달라질까? 여름 기온 높아 그림자 길이 가장 짧고 태양 위치 가장 높아. 봄, 가을 기온이 중간 그림자 중간 태양 위치도 중간야. 겨울 기온 낮아 그림자 가장 길어 태양 위치 가장 낮아. 태양 고도 높으면 그림자 짧아 기온 높아. 태양 고도 낮으면 그림자 길어 기온은 낮아요. 하루 중 태양 고도 가장 높고 그림자 가장 짧을 땐 바로 12시 30분이야. 기온 가장 높을 때는 오후 2시 반이야. 지표면 데워지는 시간 걸려. 24절기는 1년 동안 계절 변화 24등분
기후변화 알 수 있어.
춘분 하지 추분 대표적이야.
동지가.
춘분 낮과 밤 비슷해 농사 시작 꽃샘추위 하지 낮 시간 제일 길어. 태양 고도 가장 높고 모내기도 끝나. 추분 때는 낮과 밤 비슷 벼이삭 무르익어 동지는 밤이 제일 길어. 태양 고도 가장 낮아. 이렇듯 태양 고도가 계절 바꿔.